이 연합이 그러면 얼마나 실질인가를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그 역시 우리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한참 동안 있으면 피곤하셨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의로운 분노도 나타냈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와 하나 되기에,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 하나님이 주님 안에 계시기에 우리 주님을 홀로 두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주님의 말, 주님의 태도, 주님의 모든 언행은 아버지로부터 부어졌던 것입니다. 그렇게 됐던 것처럼 하나님과 연합함으로 그것이 가능했던 그런 것처럼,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게 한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게 한 것처럼, 예수님의 성숙함과 온전함을 나타내게 한 것처럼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그 사람도 주님의 그 성품과 온전함이, 하나님의 온전함이 나타나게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우리 주님과 가지는 관계가 예수님이 아버지와 가지시는 그 관계처럼 친밀하고 완전한 관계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이 놀라운 축복이 어떻게 우리 속에서 역사할 수 있을까요? 피를 마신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마신다라는 것은 얼마나 좋은 충만한 의미가 있는 것인지 우리 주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피의 능력에 관한 주신 모든 언약의 말씀, 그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마신다는 것은 피의 능력 효력에 대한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영으로 깊이 흡수해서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가령 어떤 훌륭한 연사가 와서 말을 하면 그 말에 흠뻑 빠져서 그 말을 진정으로 받아들일 경우 그 사람의 말을 마신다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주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이처럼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의 은혜 능력에 대해서 감각과 감격으로 가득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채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의 피에 대한 생각에 완전히 빠져서 기뻐하며 감격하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믿음으로, 전심의 믿음으로 그 피를 스스로 우리에게 취하는 것입니다. 나의 속마음으로 그의 피의 생명을 주는 능력을 받으려고 힘쓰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무시한 무심한 고통을 당하시고 다 이루었다, 내가 다 받아냈다, 내가 다 갚았다, 너의 모든 죄와 악습이 사라졌다. 하나님의 의성이 회복됐다. 사단의 권세가 끊어졌다. 이제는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로 하나 되는 일을 이뤘다 하는 이 사실을 온몸으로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가사처럼 나의 발을 주의 발에 포개고 주님과 하나 되는 연합하는 그것을 사모하며 받아들이는 찬양의 열망입니다. 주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구속, 죄에서 건짐받은, 사망 권세에서 건짐받은, 사단의 권세에서 건짐받은 이 구속, 우리가 정결하고 깨끗하게 씻은, 깨끗하게 씻어짐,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됨, 하나님과 막혔던 담이 열리는 화목의 은혜, 우리 주 하나님과 예수님과 연합되는 연합의 은혜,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온 마음으로 영혼의 깊은 곳으로 흡수해 드리는 것이 바로 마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축복이 우리 속에서 어떻게 역사할 수 있게 할까요? 우리 주님은 그의 살을 먹고 그를 피를 마신다는 말씀을 거듭해서 말씀했습니다. 이보다 더한 어떤 것을 알려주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복해서 말씀하는 것은 의도가 있습니다. 더 깊은 진리는 우리 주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유월절에 베푸신, 제정하신 성찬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개혁자, 스위스의 개혁자 찌빙글리는 <clears throat> 우리가 먹고 마시는 성찬의 떡과, 떡과 포도주에 대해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떡과 포도주가 우리 몸에 영향을 주고 몸에 새 힘을 주는 것 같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취한 성찬의 주님의 살과 피는 우리 영혼에 영향을 주고 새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찬의 떡, 성찬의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잔은 새 언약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와서 우리 영혼에 영혼과 강건함을 준다는 말씀입니다. 칼빈은 성찬에 어떤 은혜가 있느냐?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부터 우리가 영향을 받아서 심지어 우리 몸조차도 주님의 몸의 능력이 부어져서 영생의 능력에 참여하는 연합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 신비가 너무 높고 높아서 나의 영혼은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이델베르크의 요리 문답 칠십육 문에는 성찬의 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신 살을 먹고 그, 그가 흘린 피를 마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에 대한 요리문답의 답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모든 고난과 죽으심으로 이루신 신비를 믿음으로 받아 포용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죄사함과 영생을 받는다는 뜻이라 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동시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신성한 몸과 점점 연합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의 살 중에 살이 되고 그의 뼈 중에 뼈가 되어서 영원통으로 한 성령으로 지배를 받아 살게 된다 했습니다. 사람이 창조할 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하나님의 루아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몸, 영적으로 생명으로 살게 된 그 영적 생명이 회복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몸을 통해서 욕심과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몸을 구원하여서 우리 몸을 하나님의 거처로 삼기 위해서 충만한 구속이 회복되게 하는 그 일이 성찬을 통해서 회복되고 재창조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이 일이 성찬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모든 신성의 충만함이 육체로 주님 안에 거했던 것입니다. 그 신성의 주님 안에 있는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임하도록 주님이 자신의 몸을 우리 죄를 위해서 담당한 것입니다. 주님이 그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 물론 육체까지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했던 것입니다. 이 구속의 첫 열매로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며 한 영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에 그의 살에 그의 뼈에 속한 자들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 주님께서 몸에 임하셔서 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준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에 그의 살에 그의 뼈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우리 몸으로 부활주의 구속에 참여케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몸이 성전이 되게 하셔서 영혼을 거룩하게 하는 역사가 계속되도록 진행하고 영광스럽게 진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몸을 통하여 천인격으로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이 놀라운 은혜에 참여하는 정도만큼 믿음으로 받아만 드리는 만큼 그 역사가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피를 마시는 이 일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이 놀라운 성찬은, 성찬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찬에 부어지는 이 은혜를 깊은 경외의 삶을 갖고 경외하는 마음을 품고 사모하며 갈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충만한 연합을 사모하는 만큼 우리 예수님의 피를 흡족히 마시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용서함으로만 만족받는, 의롭담을 받는, 그래서 구원받는 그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이 놀라운 성찬의 은혜를 완전하게 맛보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풍성히 마시기를 갈망하는 만큼 영혼과 그 육체가 구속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었던 그 동일한 기지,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온유함, 예수님의 지혜, 예수님의 권능, 예수님의 온전함이 바로 진정으로 이 은혜를 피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소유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까? 이 피를 마시는 일을 믿음으로 사모하는 것입니다. 깊은 갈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이 놀라운 목표를 추구하며 사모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증이 없으면 음료를 마시는 일도 없게 됩니다. 우리 몸에 갈증이 없으면 물 마시지 않게 되잖아요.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와의 친밀한 온전한 교제를, 연합을 갈망하는 그 갈증인 것입니다. 이 갈증이 있는 자는 피를 마시기 위한 가장 좋은 준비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부활주일을 더 연장함으로, 연기함으로 주님의 고난주간을 연장해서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온몸에 마심으로 주님과 연합하게 하는 이 마신다는 은혜에, 마심의 피를 마심의 은혜가 풍성하게 경험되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한 몸은 각 지체마다 끊임없이 풍성하게 물을 마시는데 건강한 영혼은 주님의 보혈의 피를 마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예수와 함께 연합하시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동적으로 역사하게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성령께서 이, 이처럼 피를 마시는 역사를 내적 삶의 자연적인 동작으로 우리 안에 작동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 은혜에 흠뻑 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마시지 않으면 사람 안에 진정한 생명이 없다 했습니다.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과 부활을 약속했습니다. 나의 살과 피는 참된 양식이요 음료라 선언하셨습니다. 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는 주님과 연합하게 됨을 말했습니다. 이런 자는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 생명의 관계를 누린다 말씀했습니다. 오 주님, 주의 피가 저의 생명을 주는 음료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마시는 그 은혜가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를 그 피에 씻어 주옵소서. 깨끗하게 하신 주께서 날마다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기를 가르쳐 주옵소서. 제가 주 안에, 주께서 제 안에 거하도록 만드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나를 통해서 주님이 나타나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 찬양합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이제는 우리를 죄 가운데 건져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심으로 우리 주님과 온전히 연합함으로 처음 하나님이 지음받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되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사가 이곳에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과 머리 위에, 생명샘교회 또한 모든 온라인 영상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모든 심령 위에, 그리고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자리까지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